멕시코의 수도는? 멕시코시티. 동학농민운동을 이끌었던 사람 중 녹두장군이란 별명을 가진 인물은? 전봉준. 크리스마스를 줄여서 이건 마스로 표기한다. 빈칸에 들어갈 문자는? X. 우리나라 전통악기인 이것의 이름은? 단소. 인공 암벽에서 등반 기술이나 속도에 대한 우열을 가리는 스포츠를 무엇이라 하는가? 클라이밍. 채식주의자, 소년이 온다를 쓴 소설가는? 한강. 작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자른 식빵 사이에 잘게 다진 새우를 넣고 튀겨 만드는 중국 요리는? 멘보샤. 여성이 머리를 고정할 때 쓰던 이 장신구의 이름은? 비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괴물로 뱀으로 이루어진 머리카락을 가졌으며 마주본 상대를 돌로 만드는 이것은? 메두사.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나타나는 신경학적 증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뇌졸중. 어떤 사건의 원인을 찾아내 귀속시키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로 잘 되면 내 덕분, 안 되면 남 탓으로 여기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 귀인오류. 낮에는 밭을 갈고 밤에는 책을 읽는다는 뜻으로 바쁘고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공부함을 이루는 사자성어는? 주경야독. 녹차는 영어로 그린 티이다. 그렇다면 홍차는 영어로 무엇인가?
블랙티. 알라딘에 나오는 램프의 요정으로 주인을 위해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캐릭터의 이름은? 지니. 배구 경기 득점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공격 기술로 네트 위에서 강력하게 공을 내려치는 동작은 무엇인가? 스파이크. 빈칸에 들어갈 말은? 소가 뒷걸음질 치다 이것 잡는다. 쥐. 산성과 염기성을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과학도구로 산성 용액의 빨간색, 염기성 용액에선 파란색으로 변하는 종이는? 리트머스 종이. 우리나라 군사용어인 이것은 적의 침투 도발 등 국지적 위협 상황에 따라 발령되는 삼 단계 경보 조치이다. 이것은 무엇인가? 진돗개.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도리어의 준말은 이것이다. 되레. 설탕보다 약 이백 배 더 강한 단맛을 가지고 있는 인공 감미료로 주로 제로칼로리 음료나 저칼로리 식품에 사용되는 이것은 무엇인가? 아스파탐. 프랑스 혁명 당시 단두대에서 처형당한 비운의 왕은? 루이 십육 세. 특검법은 특정한 사건에 대해 독립적인 이것을 임명하여 수사와 기소를 진행하도록 규정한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특별검사. 이것은 조선시대 관료 및 선비계층이 화를 당한 일을 말하며 정치적 반대파로부터 입은 사림의 화를 뜻하기도 한다. 이것은 사화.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단어 테라피는 무슨 뜻인가? 치료요법. 기업이 실제보다 재무 상태를 좋게 보이기 위해 고의로 회계장부를 조작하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분식회계. 정치, 경제 등의 분야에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나 신념 체계를 뜻하는 라틴어로 주로 정치적 이념이란 뜻으로 사용되는 이것은? 이데올로기. 다음 중 올바른 표현은? 숙제는 밥 먹고 땡땡땡 할게요. 다음 시조의 제목과 지은이는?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단심가, 정몽주. 태풍의 중심부를 일컫는 말로 바깥 부분과 달리 바람이 약해 고요하고 하늘이 맑은 구역을 무엇이라 하는가? 태풍의 눈. 각국 경찰기구 간의 협력과 국제범죄의 수사 공조를 목적으로 설립된 국제기구는 무엇인가? 인터폴.